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팔십 호 제십 면입니다. 양주시 은남보건지소 내 재활물리치료센터 건립 본격화. 양주시 시장 이성호는 의료 취약지역의 건강 형평성 제고와 시민의 의료 접근성 향상을 위해 양주시 재활물리치료센터 건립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 그동안 지역 내 전문 재활의료시설의 부재로 뇌병변 환자, 급성기 퇴원 환자 등 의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재활물리클리닉 서비스 제공이 가능한 공공보건의료기관에 대한 기능 보강과 확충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다. 또한 지난해 말 기준 양주시 인구 이십삼만 삼백오십구 명 중 등록 장애인 인구는 만 이천이백삼십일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등록 장애인 수가 늘어나는 등 장애인의 조기 사회복귀를 지원하는 재활의료기관 건립이 시급한 실정이다. 이에 시는 지역 실정에 맞는 특화 사업으로 한차 진료 중심의 보건지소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기존 은남통합보건지소 내 물리치료실을 활용, 재활물리치료센터를 건립한다. 센터 내에는 물리치료실을 비롯해 재활운동실, 작업치료실, 신체기능회복훈련실 등을 배치하고 순환재활운동에 필요한 장비 십육 종을 구비하는 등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재활보건 의료서비스 제공기관으로 건립될 예정이다. 재활물리치료센터에는 의사 한 명, 물리치료사 세 명, 작업치료사 한 명 등 총 다섯 명이 운영인력이 상주한다. 시 관계자는 이번 재활물리센터 설치로 물리, 재활, 작업치료 순으로 전문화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지역 밀착형 보건의료 서비스 기반이 확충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장애인을 비롯한 재가관리 환자, 거동 불편자 등 취약계층을 위한 체계적인 만성질환 관리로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다고 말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육천이백만 원 지원, 양주시 재난취약가정의 희망꾸러미 전달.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김정희, 은 십육 일, 화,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회장 송필호, 로부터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난취약가정의 지원을 위한 성금 사천이백만 원과 이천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지원받았다. 성금 사천이백만 원은 방역물품, 식료품 등을 담은 희망꾸러미로 제작하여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및 양주시 회천노인복지관, 양주시 옥정종합사회복지관 등 세 개 기관을 통해 관내 저소득 장애인, 노인 등 지역주민 육백 가정에 전달되며 이천만 원 상당의 상품권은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에 처한 장애인 세대 이백 가정에 지원될 예정이다. 김정희 관장은 재난재해 예방 및 구호활동에 항상 힘써주시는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감사드린다며 이번 지원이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양주시 장애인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고 말했다. 한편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는 천구백육십일 년 전국의 방송사와 신문사, 사회단체가 힘을 모아 설립한 순수 민간 구호단체로 재난재해로 힘들어하는 이웃을 위해 다양한 구호활동을 펼치고 있다. 양평군 청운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관내 거동이 불편한 주민을 위한 실버카, 성인용 기저귀 지원. 양평군 청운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청운면장 박동순, 공동위원장 이금순, 에서는 지난 십팔 일 관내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과 와상환자 간병 가정을 위해 실버카 열두 대와 성인용 기저귀 열네 박스를 지원했다.
협의체 위원들은 거주하는 마을의 주민 모니터링을 통해 수혜자를 추천했고 행복나눔 사업 지정기탁금을 이용해 실버카와 성인용 기저귀를 직접 수혜자에게 전달했다. 이금순 공동위원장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불편함을 줄여드리고 와상 환자를 돌보고 계신 가정의 기저귀 구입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추진하게 됐다며 모든 수혜자분들이 건강하게 생활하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박동순 청운면장은 항상 지역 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발굴하고 그분들의 복지 수요를 해결하고자 다방면으로 노력하여 주시는 협의체 위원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협의체를 중심으로 모두가 행복한 청운면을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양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 치매 어르신 주거 개선 사업 추진. 지난 삼월 십사일 일에 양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 센터장 이도희 이하 희망센터와 따뜻한 세상 만들기 양주지회 회장 나재훈 이하 따뜻한 세상 만들기는 함께 힘을 합쳐 관내 회천 이동 덕계에 사시는 배호수 할아버지 구십일 세의 집수리를 진행하였다. 치매로 인해 수집 증상을 보이는 할아버지는 온갖 잡동사니를 집에 가득 쌓아두고 있었고 이로 인해 심한 악취가 나는 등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었으며 받을 수 있는 방문 요양 서비스도 받지 못하고 계시는 상황이었다. 이에 희망센터는 따뜻한 세상 만들기와 함께 집안 쓰레기 분리수거와 함께 주택 내부의 도배 및 장판 교체 시공을 진행하여 깨끗한 주거 환경을 마련해 드렸으며 이후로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으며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 양평군 이십일 년 찾아가는 가정방문형 문해교실 운영. 양평군 군수 정동균 에서는 지난 십오일부터 배움의 시기를 놓쳐 글을 읽고 쓰지 못하는 비문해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학습기회 제공을 위해 쉰네 명을 대상으로 가정방문형 문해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다. 여섯 명의 문해교사가 참여한 가운데 문해교육은 일 물결표 사인 두 명의 소그룹을 진행되며 거동이 불편한 학습자도 참여할 수 있도록 문해교사가 집으로 직접 방문하여 진행한다. 특히 비문해 학습자를 교육하는 강사로 구성된 양평군 문해교사회는 코로나십구 재난대응 대책 맞춤형 교재를 지난해 자체적으로 발간해 학습자들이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서도 어려움 없이 적응하고 생활문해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다. 교육에 참여한 어르신 중 한 분은 하루 종일 사람과 대화하기가 어려워서 답답했는데 선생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이렇게라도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며 하루빨리 다시 교실에 나가고 싶다고 말했다. 또 다른 학습자는 기다리는 동안 포기하고 싶었는데 오래 기다린 만큼 이렇게 집까지 와주니 다시 열심히 공부할 마음이 생긴다고 말했다. 군 관계자는 어렵게 용기를 내신 만큼 코로나십구가 어르신들이 공부하시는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대면 교육으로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 운영하겠다고 말했다.